안녕하세요. 여기에 그 주 메뉴가 어떤 건가요?
떡볶이고요.
네네.
이제 디저트로 팥빙수는 제가 직접 팥을 과가지고 써서 나오는 거죠.
기계로 하는 게 아니고
네, 제가 써요. 압력솥에다.
지금 겨울인데 팥빙수 먹을 수 있나요?
오케이. <laughs> 콩나물 떡볶이로 드려요?
오케이, 떡볶이 주세요.
짜장 떡볶이로?
다른 가게에서 짜장 떡볶이를 먹긴 먹었는데.
음, 비교 한번 해보실래요?
오케이, 짜장 떡볶이 먹을게요.
신기한 게 생오징어가 있고
아니, 생오징어를 떡볶이에 넣는다고?
네. 사리로.
어, 오징어 하나 넣어주시면 안 돼요, 그러면? 와, 오징어가 이건 지금 넣는 거 아닌가요?
생오징어.
조금 이따 끓으면 넣으시면 바글바글 끓을 때 저으시면 돼요.
좀 이따가 끓으면? 어. 아, 그때 넣으면서.
네.
아, 사장님은 어떤 그런 말투라든가 이런 거 어디서 배우시는 거예요? 근데 너무 어떻게 선하시지?
우와,
어, 일단은 사장님이 꽃 같으셔. 말씀하시는 거 보면 마음에 여유가 있으신 것 같고, 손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이거 좀 편안한 느낌? 기분이 좋아졌어. 사장님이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으셔가지고. 자, 우리 들국화에서 먹는 짜장 떡볶이. 맛있다. 전 떡볶이에 오징어를 처음 먹어봐요. 떡볶이에는 오징어가 들어가야 되네. 어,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. 또 나의 그 떡볶이 그게 바뀌네. 꼭 생오징어 추가, 강추.
음, 맛있다.
짜장 떡볶이에도 밥을 이렇게 볶아 먹나요? 아,
처음으로 밥을 물어봤는데.
밥 볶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와, 이거 팥빙수.
와, 또 팥빙수가.
우와. 누가 그러더라고. 팥빙수는 겨울에 먹어야 된다고. 지금 안에 뭐뭐 들어간 거예요?
미숫가루하고 우유하고 떡하고 아몬드.
아, 뭐가 많이 씹히니까 맛있다. 팥빙수가 고급죠? 명품 팥빙수 같아. 음, 예, 딴 데 가면 팥빙수 크기가 이거에 한 사분의 일, 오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거의 뭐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데, 야, 이것은 거의 다섯 배를 주시고 그냥 만 원, 아, 만 원 한 장 받습니다. 이번 때 이거는 혼자 다 못 먹고 한 네 명, 네 명이 드셔도 충분해요. 와, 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와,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배부르다, 이제. 들국화 많이 사랑해주세요. 닭발은 어떻게 먹는 방법이 있나요?
대표님 가셔야죠.
아, 너무 많이 먹었다.
<laughs> 어우, 배, 배 봐, 배 좀 봐.
아,
<laughs>
아.